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평으로 한번 놀러왔어요. 여기는 글램핑 컨셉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너무 좋다 여기도. 어, 여기 밥 먹는 존이 따로 있네요. 한동안 우리나라에서 캠핑 유행할 때 그 삼각 텐트 좀 유행했었잖아요. 여기는 다 삼각으로 되어 있네요. 여기 작은 냉장고 하나 있고 어, 내부가 꽤 넓은 편이에요. 열 명도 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느낌. 보시면 이런 느낌. 아주 동화 같고 예쁘죠? 한 오 년 전만 해도 글램핑은 잘 없었거든요. 글램핑 시설이 좋은 데를 찾기가 힘들었었는데 요새는 다 자기네들이 컨셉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휴양지 느낌? 그리고 수영장이 이제 가로로 되게 길거든요. 이렇게. 여기 금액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대신 단점이 제가 보기에는 방음이에요, 방음. 제가 갔던 글램핑들은 글램핑이긴 하지만 완전 그 텐트 같은 얇은 천을 쓰지 않는 것 같았거든요. 글램핑마다 자재 차이가 좀 있는데 여기는 정말 그 텐트 재질이라 방음에 조금 취약할 것 같아요. 이렇게 바베큐 존이 따로 있고 제가 지금 문을 닫고 들어온 상황이거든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딱 요 정도의 소음은 있어요. 지금 이제 수영장 바로 옆이라 소음이 좀 더 잘 들리는 것 같긴 한데 매너 타임이 열 시니까 수영장 이용 시간이 끝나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의 장점은 가격과 인테리어인 것 같은데 오늘 평일 수요일인 이십삼만 원입니다. 비싼 편은 아니죠. 글램핑 비싼 데는 사십만 원 이 정도도 하는 데 있으니까 서울 근교 글램핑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방음은 이따 저녁에 한 번 더 체크를 해볼게요. 어느 정도 수준인지. 음, 수건이 모자라서 수건을 더 달라고 해야겠어요. 저는 수건을 좀 많이 쓰거든요. <laughs> 머리도 막 필요하고 이러니까. 사장님, 어, 수건 좀 있을까요? 아, 감사합니다. 아쉬워 보였나 봐요. 후, 다 했다. 수영장이 진짜 바로 옆이라가지고 모두와 친구가 된 것 같아요, 지금. 누구 목소리인지 분간이 갈 정도예요. <laughs> 저 수영장 안에서도 제 목소리가 들릴 것 같아요. 벌써 다음 주가 추석이더라고요. 근데 한 십 년 전만 해도 추석 때는 아침 저녁으로는 좀 쌀쌀했거든요. 근데 오늘 정말 폭염처럼 덥고, 아, 날씨가 확실히 올해는 덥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걱정인 게 아무래도 추석 때 갑자기 아프신 분들이나 명절 음식 먹고 배탈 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의료 문제로 정부와 의사들 사이에서 이런 분란이 있다 보니까 어쨌든 피해보는 거는 저희 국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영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도 아무 일 없이 잘 명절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뭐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 이것보다도 아무 일 없이 무탈하게 명절을 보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요즘 같은 때 응급실 갈 일 생기고 하면 어, 위험하니까 다 안 받아준다고 하더라고요. 각별히 주의하셔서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기사 보니까 생선전을 먹지 말래요. <laughs> 배탈 날까봐 그런가? 또 과식도 문제인데 그거는 저도 포함되는 사항이에요. <laughs> 과식을 너무 자주 해가지고 아무래도 명절 때는 과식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건강에 좀 유의하면서 명절을 잘 보내시길 바랄게요. 근데 여기 너무 시끄럽죠? 어떡해. 영상 찍는데 사운드가 다 들어가는 것 같아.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차로 피신 왔어요. 요새 저한테 인스타 안 하세요? 이런 댓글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어, 인스타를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고민이 되게 많아요. 제가 프로 엔잡러거든요. 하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바쁘게 살고 있고 유튜브 편집도 제가 다 하거든요. 근데 지금 좀 테스트 중이에요. 분야를 좀 더 정확하게 나누려고 지금 세팅 중이거든요. 그래서 못 알려드리는 것도 있어요. 지금은. 조금만 더 자리를 잡으면 그때 오픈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프로 엔잡러인 거를 노출을 잘 안 하고 있어요. 왜냐면 물론 열심히 산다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또한 제 스스로가 열심히 산다고 생각을 하는데 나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할 거야. 이쪽 방향으로 앞으로 더 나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면 다 응원을 해줄 수 있어요. 처음에 다 응원을 하지만 이제 갈수록 시기와 질투로 변하는 거를 제가 수없이 많이 겪어왔기 때문에 주변에 잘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하는 것도 모르시는 분들 많거든요. 고민이 많아요. 특히 유튜브의 경우에는 주로 여행 쪽을 다루고 있긴 하지만 여행 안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분야가 있더라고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해외여행을 가서 다양한 여성분들과 어울린다든지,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가기 힘든 이집트, 백패킹, 모험적인 딩크분들인데 여행하는 유튜버분들도 있고 굉장히 색깔이 다양한데 저는 아직 색깔이 뚜렷하지 않아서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지 어떤 방향이 맞을지 항상 떡상하고 싶은 게 크리에이터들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늘 오늘은 어떤 스토리로 영상을 찍어야 되나 이런 거를 항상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어떻게 운영하면 더 좋을 것 같다 막 이런 거? 그런 의견을 달아주시면 최대한 반영해서 영상을 제작해보도록 할게요. 차에 있으니까 세상 고요하고 좋다. 제가 큰 소리를 잘 못 듣는 것 같아요. 놀라우시겠지만 저는 클럽을 단 한 번밖에 가지 않았어요. 제 스타일이 아니더라고요. <laughs> 딱 한 번 갔는데 그것도 대학교 끝나고 축제날 배낭 메고 그러고 갔습니다. 어릴 때 놀지 못해서 지금 여행을 많이 다니나 봐요. 저는 이십 대 초반에 아이들 교육 관련 회사에서 잠깐 일을 했었거든요. 이제 성과제다 보니까 첫 달에 월급이 칠십만 원 그 정도밖에 안 됐었어요. 제 통장에 저축한 금액이 팔 개월 만에 천만 원이었어요. 사실 이십 대 초반이면 한창 옷 사고 꾸미고 친구들이랑 놀러가고 이런 데 돈을 많이 쓰게 되잖아요. 근데 저는 돈 모으는 게 좀 재밌더라고요. 쇼핑 이런 거 거의 안 하고 공과금, 핸드폰 요금 이런 것만 딱 내고 다 모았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이에스티제이의 성향이 좀 보이지 않았나.
우후, 너무 더워서 수영장에 한번 들어갔다 와볼게요. 얼음장이에요. 더위가 다 없어졌어. 여름이지만 한여름에도 미지근한 물로 좀 적셔주면 은근 시원하거든요. 지금은 또 해지고 그래서 자쿠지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갑자기 배고파졌다. 빨리 고기 구워 먹어야겠는데? 모기가 좀 많은 편이에요, 모기. 너무 꽉 끼는 거 아니에요? 여기 온도가 오히려 좋다. 수영장은 너무 차가워요. 여기 근데 평일에도 완전 꽉 차거든요. 지금 여기 다 풀이에요. 다 만석이에요. 오늘만 그런 줄 알았더니 구월 달에도 다 거의 꽉 차 있고 인기는 정말 좋은 곳이에요. 저렴해서 그런가? 앞으로도 제가 좋은 곳 많이 다니면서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까지 댓글도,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열심히 다 보고 있습니다. 정성스럽게 달아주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진짜 힘이 나요. 더 잘 만들어봐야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너무 저급한 댓글은 제가 자체적으로 <laughs> 삭제를 하고 있어요. 그런 거에 이렇게 막 상처받고 이러는 스타일은 아닌데 그냥 보기에 제가 기분 나쁘거나 그러면 그냥 바로 삭제하고 잊어버려요, 저는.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지금 갑자기 비가 오는데 소리가 엄청 잘 들리시죠? 대신 말소리는 안 들려요, 밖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야겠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